그렇죠?
여기에서 질문 하나 해도 되겠습니까?
네네네네.
살짝 옆으로 가는 이야기인데, 그 화음은 서듬이 미면은 미솔시 뭐 또 따라서 틀어지는데, 우리가 기타를 치면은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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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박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겁니까?
네. 네. 네네. 네. 아니요, 그거는 리듬이죠. 어떤 곡이든 그 곡의 리듬이 있잖아요.
예, 예,
리듬이라는 게 그게 뭐 고고면 고고,
예.
왈츠면 왈츠, 스윙은 스윙, 뭐 이런 곡의 리듬이 있잖아요.
아, 거기에 따라서
그렇죠. 그 리듬에 따라 이렇게 그 반주를 그 리듬에 맞는 반주를 하는 거죠.
예,
예. 그걸 이제 우리는 반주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예,
우리는 화성으로 못 하죠.
예,
우리는 화성으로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펼친 화음으로 하죠.
예, 예.
펼쳐서 멜로디를 한음 한음을 한 땀 한 땀을 아르페지오 하듯이 이렇게 반주를 하죠. 그걸 아르페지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멜로디화 시켜서 반주를 하는 거죠.
그러면은
네.
요 저 기타에서도 저 아르페지오로 한다 하는 게 그럼 예를 들어서 색소폰하고 똑같아요.
네. 네, 네.
그 펼치 갖고 하는 거는.
그렇죠. 네. 그런데 기타는 이제 누트를 쳐주면서 아르페지오 하죠.
예.
네. 그러니까 미는 미를 퉁 쳐주고 한 개는 개방현이나 뭐 미를 쳐주고 쳐주고 나머지는 솔, 시, 미, 솔, 시, 미, 솔, 시, 솔, 시, 솔, 시 뭐 이렇게 하겠죠. 네, 아르페지오를 하는 거죠. 네, 두 개를 동시에 할 수 있죠. 기타는 피아노나 기타는 네, 코드 화음을 넣을 수도 있고 아르페지오로 단음을 멜로디화 할 수도 있고 두 개를 동시에 할 수 있는데 색소폰은 멜로디 악기라서 예, 반주는 못합니다.
동시에 아르페지오밖에.
예, 예, 그러니까 반주와 같이 동시에는 못하죠. 그래서 멜로디화 시켜서 아르페지오밖에 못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코드음을 하면은 미, 솔, 시, 솔, 미, 솔, 시, 솔 이렇게 반주를 하겠죠, 우리는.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또 음이 길 때에 쉼표가 있다든지 이럴 때에 아르페지오를 좀 넣어줘가지고 넘어간다든지.
네. 네, 뭐 그거는 일단 그 또한 정해져 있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이제 조금 어떨 때에 아르페지오식으로 들어가면 조금 듣기가 또 아름다울 수가 곡에 따라서는.
네, 정해져 있는. 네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곡이 일단 어떠한 패턴으로 가느냐에 따라 이렇게 아르페지오해서 잔잔하게 이렇게 그걸 멜로디화 시켜주는 게 좋을 수도 있고요. 예, 그거는 이제 편곡자의 의도에 따라 달라지겠죠. 예, 본인의 의도. 그러니까 우리는 그걸 이제 반주로 그걸 어떻게 의도를 하느냐에 따라 그 오브리가토가 달라지죠. 그러니까 내가 오브리가토 하는 거하고 다른 사람이 오브리가토.